제가 사용하고 있는 케이아이, KIH 노트를 해보겠습니다. KIH 노트는 이 매듭법을 고안하신 김일한님의 이니셜을 딴 노트고요. 기본적으로는 그 에프지 노트와 어, 이 단계는 같은데 어, 횟수나 그리고 꽈배기 방식이 다릅니다. 지금 원줄은 영 점 팔오고요. 쇼크리더는 삼 호줄입니다. 쇼크리더를 왼손에 잡고 원줄을 오른손에 잡아요. 그리고 쇼, 어, 원줄이 합사가 쇼크리더 아래쪽으로 가게, 어, 십자로 이렇게 놓습니다. 이렇게 놓을 때, 에, 짜투리는 음, 이십 센티미터 정도, 저 같은 경우는 이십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짜투리를 두고 시작을 합니다. 먼저 첫 번째 단계로 꽈배기를 매듭하기, 꽈배기를 마-, 만들기 위한 준비 단계인데요. 에프지 노트 방식으로 꽈배기를 한번 돌려줍니다. 먼저 원줄 방향의 합사를 아래에서 위로 이렇게 쇼크리더만 감아줍니다. 그리고 짜투리 방향도 똑같이 아래에서 위로 쇼크리더를 감습니다. 그렇게 해서, 음, 만들어진 이, 이 매듭을 잘 이렇게, 예, 만들어서 이렇게 준비를 하는 거죠. 이제 이제 본격적으로 꽈배기를 만들 건데요. 여기서 이제 에프지 노트 같은 경우는 방금 했다, 했다시피 이 짜투리, 이 합사를 합사 안쪽으로 쇼크리더만 이렇게 감, 감아서 꽈배기를 만드는데, KIH 노트는 이 쇼크리더를 감을 때 나머지 이쪽 합사를 뒤쪽으로 이렇게, 이렇게 합니다. 이렇게 하게 되면은, 어, 합사가 쇼크리더만 감는 게 아니라 반대편에, 그러니까 합사가 합사를 같이 엮는 거죠. 예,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서 우선 원줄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자, 이렇게 뒤로 돌려서 돌리고 다시 이 짜투리를 이렇게 가죠. 짜투리는 이쪽 방향으로 가야 되겠죠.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해서 한번 엮고, 여기서 끝난 게 아니라 반대편 짜투리도 똑같이 이렇게 감는 게 아니라 이 합사까지 다 뒤쪽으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설명을 하려다 보니까 되게 느리네요. 이렇게, 자, 이렇게 하면은 일 회 꽈배기가 다 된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한, 어, 한 쌍이 일 회. 이렇게 해서 꽈배기 하나를 만들었죠. 이렇게 해서 꽈배기를 주로 이제 십 회, 십이 회 정도 하는데, 저 같은 경우는 팔 회만 합니다. 먼저 팔 회. 지금 일 회 했으니까, 자, 이렇게 뒤로, 그리고 이거 빼고, 자, 이렇게, 그리고 이쪽도 다시 이렇게 뒤로 해서 이렇게 꽈배기 이 회 했죠. 이제 원, 원래 이제 보통 속도로 하면 이렇게 하고 이렇게 삼 회.
사 회. 자, 꽈배기가 잘 이렇게 나오고 있죠. 이 꽈배기를 만들면서 에프지 노트 때처럼 꽈배기를 만들 때 꼬이지 않게 잘 해줘야 됩니다. 오 회, 육 회, 칠 회.
저는 이제 익숙해가지고 그냥 하는데, 다시 원리를 설명해 드리면 이제 마지막 한 번만 하면 되거든요. 자, 원줄 쪽을 아래에서 위로 감는데 짜투리 뒤쪽으로 이렇게 감는 거예요. 이렇게. 그리고 이쪽도 다시 원줄 쪽 뒤쪽으로 이렇게. 자, 팔 회 꽈배기가 다 됐습니다. 침을 좀 바를게요. 어, 더러워. 침을 바르고 이제 꽈배기를 좀 이제 촘촘하게 정렬을 시키기 위해서 이렇게 서클이 들지 않고 이렇게 좀, 자, 이 정도. 자, 이제, 어, 두 번째, 세 번째 단계는 반매듭, 전체 매듭을 할 건데요. 전체 매듭은 이제 짜투리로 하는 거죠. 원줄 합사와 쇼크리드를 이렇게 일렬로 놓고, 일렬로 놓고 짜투리로 이렇게 두 개를 다 감싸서 이렇게 매듭을 짓습니다. 에프지 노트에서 똑같이.
이렇게. 그리고 쭉 당기면 꽈배기가 이렇게 당겨지죠. 침을 한번 또 바르고, 자, 이제 양쪽 줄을 잡고 지그시 당겨줘요. 저는 굳이 장갑을 끼지 않는데요. 장갑을 껴서 아플 만큼 안 당겨줘도 되더라고요. 자, 이 정도 당겼죠. 자, 다시 침을 바르고 이 짜투리를 다시 이, 이쪽 초크리더 방향으로 당겨줄 거예요. 초크리더 쪽을 입으로 잡아주고 이렇게. 그러면 이 꽈배기가 되게 짧아졌죠, 매듭이. 그리고 다시 쇼크리더와 원줄을 합사를 잡고 지그시 당겨줍니다. 자, 이 정도만 해도 충분해요. 더 하게 되면 합사에, 어, 손상이 가고 또 하다가 원줄이 끊어져 버리거나 하는 일이 생깁니다. 어차피 KIH 노트는 낚시를 하면서 장력이 계속 가해지면 더 조여지기 때문에 이 정도로 충분해요. 자, 꽈배기가 완성했어요. <clears throat> 그 다음에 해야 되는, 해야 되는 거는, 아, 지금 방금 그 전체 매듭을 한 번만 했죠? 한 번 더 해줘요. 이렇게 잡고, 그리고 다시 한번 당겨줍니다. 자, 지금까지 이제 정리를 해보면 처음에 에프지 노트 일 회씩 해서 꽈배기 준비 단계, 그리고 꽈배기를 저는 여덟 번 팔 회 엮어 나갔고, 그 이후에 전체 매듭을 이 회를 했어요. 자, 여기서 이제 다시 꽈배기를 합니다. 근데 꽈배기를 앞에 처음에 했던 거의 절반 횟수, 지금 이제 팔 회를 했으니까 저는 이제 사 회를 더 할 거예요. 다시 이렇게 잡고 다시 또 꽈배기를 하는 거예요. 자, 짜투리 뒤쪽으로 돌려서 짜투리, 아, 원, 반대로 원줄 뒤쪽으로 돌려서 이제 꽈배기 일 회.
꽈배기 사 회 침을 바르고 <clears throat> 쇼크리더를 잡고 좀 당겨서 꽈배기 정렬을 해주고 다시 원줄과 쇼크리더를 일렬로 놓고 짜투리로 다시 전체 매듭을 이번에는 사 회를 합니다. 이렇게 침을 바르고 쇼크리더 원줄을 잡고 지그시 당겨줍니다. 그럼 이제 조여지면서 꽈배기가 지금 길잖아요. 그래서 다시 이쪽 짜투리를 이 쇼크리더 방향으로 지그시 좀 당겨주면 꽈배기가 이렇게 더 당겨져서 작아지죠. 그리고 다시 한번 지그시 잡아, 잡아주면 됩니다. 굳이 세게 잡을 필요가 없어요. 지금 이제 합, 어, 전체 매듭 한 번 했으니까 세 번을 더 할 거예요. 전체 매듭의 방향은 그냥 아무 방향으로, 한 방향으로 하시면 돼요. 자, 전체 매듭 한 번, 두 번, 두 번째, 세 번째. 세 번째 한 다음에 다시 한번 당겨 줄게요. 마지막 전체 매듭 한 번, 지그시. 됐습니다. 지금 이제 꽈배기를 사 회를 더한 다음에 전체 매듭을 또 사 회를 했어요. 이제 마지막 마무리인데요. 마무리는 반매듭을 하면 됩니다. 이제 반매듭은 원래 이제 뭐 육 회 정도를 하, 하게 돼 있는데 저는 사 회만 해요. 육 회 말고 저는 사 회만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자, 쇼크리더가 이렇게 매듭이 이렇게 이쪽으로 이렇게 돼 있죠. 지금 얘, 어, 꽈배기가 이렇게 매듭이 이렇게 되어 있고 짜투리가 이쪽에 있고 원줄이 이렇게 있습니다. 쇼크리더를 감지 말고, 어, 서로 합사끼리만 이렇게 반매듭 한번,
두 번, 세 번. 됐죠?
마지막 한 번 남았는데 한 번은, 어, 매듭을 할 때 세 번을 꼬아요. 에프지 노트도 마찬가지죠. 이렇게, 어, 돌릴 때 이렇게 한 번만 꼬는 게 아니라 한 번, 두 번, 세 번 잡고 천천히 단단히 조여주고 다시 쇼크 리더 쪽으로 이렇게 한번. 음. 됐습니다. 이제 매듭은 다 끝났어요. 이제 짜투리를 자르면 되는데, 어, 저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합사부터 먼저 잘라요. 합사 짜투리를 자르겠습니다. 짜투리를 좀 약간 일, 이 밀리미터 정도 여유를 남기고 잘랐습니다. 지금 짜투리가 너무 길게 됐네요. 어. 근데 이 정도 이렇게 해도 상관없어요. 이제 쇼크 리더를 자를 건데 쇼크 리더를 너무 다 자르면 안 되고요. 쇼크 리더가 이렇게 돼 있죠. 쇼크 리더가 이렇게 있어요. 쇼크 리더를 한 일에서 이 밀리미터 정도를 남기고 자르겠습니다. 이 정도. 지금 여기 남아있는 게 보이죠? 이제 원래는 이제 이 남, 남겨있는 짜투리를 불로 지져가지고 이